그분은 큰돈 쓰는 손님인데 당연히 제일 좋은 에센스 써야죠.
얼마예요?
30만 원이요.
누가 내 머리를 이렇게 만들었어? 김비서, 빨리 미용실 예약해.
알겠습니다.
아빠, 그 미용사 말인데요. 아빠가 그 사람 일 챙겨주래서 갔는데 점점 대충대충 하더라고요.
그런 일이 있었어?
내가 보기엔 그냥 후원 끊는 게 낫겠어요.
내가 후원한 지 꽤 됐는데 그 사람이 어떤지는 잘 알아. 형편이 어렵잖아. 이 정도 작은 돈에 연연하지 말자. 그나저나 시내 중심가 가게는 어떻게 됐어?
연락하고 있어요.
300만 원을 잘못 지불한 걸 알아채고 부랴부랴 미용실에 가서
방금 전 지불한 거 말인데 입금을 잘못했어요.
무슨 돈이요?
제가 270만 원 더 냈는데 돌려주세요.
우리 가게 지금 업그레이드하면서 중심가로 자리 옮기거든요. 저희는 이제 프리미엄 럭셔리 샵인 거예요. 손님 한 분당 100만 원은 우습게 결제하시는데 손님의 결제 내역으로 잘못 입금한 걸 증명할 수 있겠어요?
무슨 말이에요?
그냥 회원카드에 넣어드릴게요. 올 때마다 비용을 거기서 빼면 되잖아요. 이사 준비하느라 지출이 엄청 많거든요.
알겠어요. 그럼 눈썹 정리나 해주세요.
명품 가방을 발견하고
이 가방.
전에 큰손 고객 있었는데 유명한 인플루언서였어요. 홍보 엄청 해줘서 가게 장사 대박 났죠? 지금 돈 꽤 벌었어요.
가정 형편 어렵다면서 어떻게 명품 가방 샀어요?
내가 뭘 사던 무슨 상관이에요? 다 됐어요.
몇 번도 안 했는데.
키다리 아저씨, 가게 인테리어 비용이 5천만 원 부족한데 후원을 더 해주실 수 있나요?
아직 안 끝났는데요.
아이 참.
당신 손님한테 이렇게 하면 양심의 가책 안 느껴져요?
당신은 그저 일반 회원일 뿐이잖아. 내가 무슨 잘못했다고 잔소리야? 전부터 꼴 보기 싫었는데 이번엔 또 뭐하러 왔어? 말해봐. 나 이제 잘 나가거든? 당신 같은 손님 필요 없다고.
그건 내가 한 말이야. 회원카드에 충전한 돈 환불해줘.
올 때마다 20만 원, 30만 원짜리 화장만 하고 홍보도 안 해주잖아. 당신 같은 똥 손님은 이제 취급 안 해.
미용실을 나와
김비서, 시내 중심가 그 가게 원래 가격대로 하고 홍보 혜택도 다 취소해.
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.